먼저 드리겠습니다.
네. 음, 저희들은 고-, 공법단체들과 함께하기 위한 노력을 지금 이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. 내일 모레 간담회를 그 오월단체와 기념재단과 함께 그 저희 행사위원장단이 하기로 했습니다. 이미 그 유감을 표명하는 사과 표명이 있었는데 그 저희 참가단체의 의견으로는 저희들이 계속 그 요구했던 게 이일구 선언, 화해, 대국민 화해, 그 선언에 대한 폐기를 저희들이 요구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그 아쉽다. 그 이일구 폐기에 대한 내용이 구체적으로 없다 하는 아쉬움들이 좀 있어서 아직 그 행사위원회 안에서도 사실은 의견들이 다양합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은 이 오일팔 행사를 그 모두의 그 다 함께 하나 되는 오월로서 그래서 모두의 오월을 만들어가자는 저희 올해의 슬로건에 맞게 저희들은 꾸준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네, 곧 그 이루 있을 간담회를 통해서 오월 단체들과 함께 그 행사가 함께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겠고요. 그 관계없이 지금 그 오월 단체, 공법단체들이 하고 있는 이번, 이번 오일팔 기념행사에 저희들이 지금 적극 그 협력하겠다는 말씀은 이미 드렸고 그것 다시 한번 여기에 말씀드립니다.
행사는 오월 공법 삼 단체와 재단과 모두 함께 진행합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추모제라든가 민주기사의 날, 부활제, 그리고 기타 다른 저희 민주평화대행진이라든가 공법 삼 단체가 주관하는 사업과 행사위가 주관하는 사업에 어, 각자 서로 다 함께 참여할 예정이고요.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. 어, 다만 지금 상임행사위원장님께서 말씀하신 삼 단체의 행사위원회 가입 문제는 그 전에 이제 있었던 여러 가지 공법단체가 수사받았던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이일구 공동선언에 대해서 어, 제명을 요구했던 거라든가 대책이라든가 그, 그 평화 발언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기타 지금 공법단체에서도 느끼는 그런 서운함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그 얼마 전에 유감 표명하셨던 거에 대해서 저희가 충분히 공감하고 이것들의 간극을 좁혀나가기 위해서 행사위원장단과 공법 삼 단체장이 함께 만나서 이 이야기들을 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어, 빠르면 다음 주나 아니면 그 다음 주 이내에 올 삼 단체와 행사위원회가 함께 있는 모습을 곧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. 진행 과정들은 조금 진행되는 대로 바로 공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